예, 안녕하세요. 어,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해서 특혜를 제공하고 있다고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판단하고 있고 실제로 엄청난 특혜를 제공하고 있는 지귀연 재판부에 대한 즉각 교체를 요구하는 시민들의 청원이 오만 명이 넘었습니다. 엄청난 일이죠. 이 청원이 열흘도 아니고 이십 일도 아니고 단 이틀 만에 오만의 청원이 넘었습니다. 내란 수괴를 파면하고 났는데 세상에 그 옹호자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내란 수괴 윤석열이 관저에서 나가면서 아크로비스타 사저로 돌아가는데 마치 개선 장군인 양 행세했습니다. 아크로비스타에서 꽃다발도 전해주는 희한한 풍경이 연출됐죠. 그 꽃다발을 전해준 주인공이 김태효의 어머니라고 하는 사실도 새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같은 일당들의 행태는 그렇다 하더라도, 극우 세력들의 행태는 그렇다 하더라도 법복을 입고 있는 재판부가 윤석열을 비호한다라고 하는 인상을 주는 것은 지극히 온당하지 않습니다. 전례도 없습니다. 날, 날이 아닌 시간 단위로 계산해서 내란수괴 윤석열을 감옥에서 풀어준 지귀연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에게 지하 통로를 이용하게 하는 특혜를 주고, 그리고 어제 바뀌긴 했습니다만 방송 촬영도 금지하고 사진 촬영도 금지했었습니다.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왜 지귀연 재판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 지귀연 재판부, 그렇기 때문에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데 엄청난 도움을 주고 있다는 의혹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지귀연 판사가 내란수괴 윤석열을 감옥에서 풀어줌으로 인해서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늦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하루가 늦어질수록 대한민국 국민들의 한 달이 속이 타고 일주일이 늦어지게 됐을 때 일 년 이상의 경제적 감소 효과가 나타난 것이 작금의 현실이었습니다. 다행히 헌법재판소가 의미 있는 윤석열의 파면을 인용해 주었기 때문에 다행이긴 합니다만은 지귀연 재판부가 이후에도 계속해서 윤석열을 비호하는 형태를 보여준다면 대한민국의 사법부에 대한 신뢰는 바닥에 추락할 것이고 민주회복과 내란 종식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관련해서 국민의힘 해체 행동 대표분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아, 관련해서 발언을 듣기로 하고 또 성명서를 듣기로 하겠습니다. 아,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행동 김혜민 상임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행동 김영화 동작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행동 강, 김정아 대외협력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국민의힘 해체행동의 황의원 공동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김혜민, 김정아님의 발언이 있으시고 황의원, 김영화님의 성명서 낭독이 있으시겠습니다. 김혜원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해체행동 상임대표 김혜민입니다. 저희가 지귀연 재판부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매우 높은 상황에서 저희 회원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단 하루 만에 만 이십사 시간도 채 안 돼서 삼만 명의 청원인들이 함께 동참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틀이 지나서 지금 현재 오만 명을 이미 돌파했고요. 육만 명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귀연 재판부를 교체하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제 새벽 내내 여기 청원인을 모두 뽑았는데요. 이것을 오후에 지금 법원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정말 많은 훌륭한 우리 시민분들께서 좋은 의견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대법원에 바라는 메시지 몇 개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송파구에 사는 안모 시민님께서는 법이 중심을 잃으면 대한민국 공동체의 마지막 신뢰가 무너집니다라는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경기도 양평군의 이모 시민님께서는 공정해야 될 법이 위치에 따라 다르면 누가 그 법을 옳다 따르겠습니까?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서울 관악구에 사는 최모 시민님께서는 법은 만인에게 평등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시민분들께서 정말 짧게는 한 줄 지귀연 재판부를 교체하라도 있었지만 많게는 정말 에이포 한 페이지에 꽉꽉 채우도록 이 지귀연, 지귀연 재판부가 특혜를 보장하고 있다. 이것이 헌법 제십일 조에 대한 위반이 아니냐라면서 이 대법원이 당장 이 지귀연 재판부를 교체해야 된다라는 강력한 항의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기억에 남는 메시지 하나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특별시의 강동구에 사시는 천모모 시민님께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을 무시하고 전국민을 위협한 죄를 합당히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귀연 재판부 교체 및 윤석열 특혜를 거부하라, 거부하라라고 하셨습니다. 네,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꼭 반영해서 대법원은, 서울중앙지법은 지귀연 재판부를 즉각 교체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김정아 아, 동작 대표, 어, 대외협력국장님 발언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해체행동 대외협력국장 김정아입니다. 한 달에 국회 청원 오만 명 돌파하면 청원안이 국회 회의에 올라갑니다. 한 달 동안 오만 명의 의견을 모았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국민들에게 중요한 사안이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해체 행동은 지귀연 재판부 교체 청원에 오만 명을 단 이틀 만에 받았습니다. 그저께 오후 늦게 시작해서 겨우 하루 만에 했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열기가 뜨거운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지귀연이 특혜를 주고 있고 지금 이 순간도 어떤 특혜를 줄까 호시탐탐 노리고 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이미 특혜를 넘칠 대로 줬습니다. 시간으로 계산해서 구속을 취소시켰고 포토라인에 안 서도록 윤석열 내란 수괴를 사진도 어, 못 찍게 하고 피고인이 해야 할 발언을 대신 해줬습니다. 윤석열은 황제가 아닙니다. 파면당한 대통령 일반 국민입니다. 피고인이 발언할 것을 대신 해줍니까? 무슨 이런 재판부가 다 있습니까? 일 심이 내년으로 넘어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 내란수괴 윤석열은 이미 파면될 대통령이고 재판을 질질 끌 필요가 없습니다. 지귀연 재판부라면 속도감 있게 재판을 진행할 리가 없습니다. 지귀연 재판부를 즉각 교체해 주십시오. 내란 우두, 우두머리에게 배려가 너무 지나친 게 아닌가요? 이상입니다.
예, 이제 어, 국민의힘 해체 행동에서 어, 윤석열 특혜 제공한 지귀연 재판부를 즉각 교체하라라고 하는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예, 황 의원님과 김영하님께서 어, 성명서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내란수괴 혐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판을 맡고 있는 지귀연 재판부의 행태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지귀연 재판부를 교체해달라는 청원 동의가 만 하루 만에 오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몰아치는 민심의 속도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는 청원 동의에서 드러난 우리 국민의 민심은 윤석열 지킴이를 자처하는 지귀연 재판부를 지금 당장 지체 없이 교체하라는 것입니다. 지귀연 재판부는 앞서 지난 삼월 육일 사법사상 최초로 구속시간과 날짜를 혼용 해석하였고, 이를 토대로 내란수괴 혐의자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구속 취소시킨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란수괴 혐의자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취소는 대한민국을 갖은 억측이 난무하는 일대 혼돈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지귀연 재판부의 구속 취소 사건은 윤석열 대통령 파면 정국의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민심은 순식간에 요동쳤고 탄핵 정국은 걷잡을 수 없는 혼돈의 날들로 연속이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이 땅의 헌법 정신과 민주주의 시스템을 매일매일 의심해야 했고, 이윽고 헌법재판관들의 판결을 재단하기 시작했습니다. 탄핵 찬성 진영과 반대 진영의 싸움은 격화되는 양상을 띠었고, 이러한 극도의 혼란 상황에 대한 책임에서 지귀연 재판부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 전 대통령의 형사재판이 시작된 지금 국민들은 그때 지귀연 재판부가 보인 구속 취소의 기억에 심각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지킴이를 자처하는 행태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 지귀연 재판부가 어떤 법기술을 구사하여 내란 수괴 혐의자에게 다시금 전대미문의 면죄부를 안기지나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것이 지금의 국민들의 걱정인 것입니다.
한 번 풀어준 재판부가 두 번은 못할까 하는 의구심이야말로 한치의 오차도 없는 지금의 민심입니다. 지난 십사 일 지귀연 재판부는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 대통령을 포토라인에 서지 않도록 예고했고 국민의 알 권리는 윤석열의 권리 아래 잠재웠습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발언을 대신하며 직접 떠먹여줬다는 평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체 없이 재판부를 교체하는 이유는 상황을 이, 지, 이 지경으로 이끈 지귀연 재판부에 있습니다. 총칼, 총칼로 무장한 군인들을 막아서고 불법 무도한 정권에 대항하며 결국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으로 이끈 것은 백이십삼 일간 광장을 지켜낸 이름 없는 국민들이었습니다. 백이십삼 일 엄동설한의 광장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광장을 꿋꿋이 지켜낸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이 스스로 일군 승리의 역사가 결코 판사 한 명의 입맛에 맞게 고쳐 쓰여서는 안 됩니다. 이번 광장의 승리를 통해 권력은 헌법을 발 아래 둘 수 없고 헌법은 국민 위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 국민은 깨달았습니다. 국민은, 법원은 국민 위에 군림하지 않아야 합니다. 법원은 오로지 정의와 국민을 위해서만 복무하십시오. 일, 이, 삼 불법 내란을, 불법 내란을 종식시키는 가장 큰 산이 바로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판임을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법원은 국민의 지엄한 뜻을 받들어 지금 당장 지귀연 재판부를 교체하십시오. 국민의힘 해체 행동은 국민들과 함께 지귀연 재판부 교체는 물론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하여 법에 준엄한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지금까지 윤석열 특혜 제공한 지귀연 재판부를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법원이 즉각 교체하라고 하는 그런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어, 최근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자님들, 어, 언론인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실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한민국이 바로 서기 위해서 어, 내란 종식이 하루빨리 와야 됩니다. 내란 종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윤석열의 재판이 제대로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와 같은 상태라고 한다면 이 윤석열 재판이 올바르게 진행된다고 대한민국 국민 그 누구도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법원의 현명하고 빠른 판단을 기대합니다. 지귀연 재판부 즉시 교체되어야